혼자 하는데도 이 뭔가를 꽉 채워. 그 무대가 아무리 커도 어디 여백이 안 보여.
가지고 노는 것 같아요, 음을.
아, 그럼.
이건 랩을 할 때 우리 특히 MC 민지에게 전수하고 싶은.
그래.
어때? 배워보겠어?
너무 좋아.
그럼 그 발음 어떻게 하면 돼?
그래 나는 쎄 아주 사납게 너 정도로 날 절대 감당 못해.
그래 나는 쎄 아주 사납게 너 정도는 날 절대 감당 못해.
너무 좀.
근데 발성이 그치 먹는 톤이다.
막 뱉어야 되는데.
난 원래 먹어.
발성도 먹어 이제?
잘 먹어.
그러면 아까 소리 먹는데 소리를 뱉어야 되는 거 원래 먹어야 되는 거야.
뱉는 것도 상민이가 뱉잖아. 요!
그래 나는 쎄 아주 사납게 너 정도는 날 절대 감당 못해.
역시 이게 레게지.
이게 내 플로우지 뭐.
근데 저 목도 안 쉬어.
그게 자기 안에 있는 감성인 것 같은데 일단 다 각자 스타일로 했고 지금은 내가 좀 CL스럽게 해주기 위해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아이라이너야.
아이라인.
아이라이너.
아, 우리 CL 스타일의.
지금 약간 팬도
CL 해준다고?
오, CL
무조건 받지 나는. 무조건 받지.
아, 여기서 메이크업 해가지고.
CL
좀 세게 보이지.
또 받을 사람 여기.
MC 주지.
MC 주지.
그래 나는 쎄 아주 사납게 너 정도로 날 절대 감당 못.
잘해. MC 주지가 괜히 인기를 끌었던 게 아니에요.
MC 주지.
저는 땀 없어요, 선생님.
네.
아주 완전 땀 없어요. 눈 감고 있어요?
네. 아, 뜨셔도 됩니다. 자. 어머, 그래. 어떡하지?
어떡하지?
미안해.
네, 괜찮아. 눈 예쁘죠, 선생님?
네, 아, 지금 그릴 게 없는데요. 너무 앞트임이 다.
앞트임이 돼 있어요?
응, 돼 있어가지고.
나 튼 적이 없는데.
어떡하지? 미안해.
박수 모자.
어떡하지?
뭐야 이거?
앞트임이 다 돼 있대 나는.
근데 예쁜데?
다 됐으면 스탑 해주세요.
오케이, 스탑.
봐봐.
그래 나는 쎄 아주 사납게.
근데
아, 진짜.
잠깐만, 괜찮지?
그래 나는 쎄.
그럼 준하 형은 천천히 공들여서 해줘.
오케이, 오케이.
그래.
근데
아, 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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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빌리.
무섭구나.
화장의 힘이.
그래, 이게 낫다, 민지는.
칠하다가 만 것 같은 느낌이 있었지.
됐어. 오케이. 자, 눈을 떠주세요.
약간 전 보는 래퍼 같지 않아?
점퍼, 점퍼.
미신 래퍼.
Drop the 복채.
그래 나는 쎄 감당 못해.
난 나쁜 기집애. 난 나쁜 기집애.
난 나쁜 기집애.